그걸 그렇게 이해하는 거는 정말 이해력이 부족한 것이고요.
윤석열 후보 타지 않아도 버스 출발하겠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으신가요?
저는 나경원 그 후보께서 계속 그런 말씀하시는 뭐 경선의 공정 관리에 대해서 전혀 자질이 없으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윤석열 후보가 버스에 타고 말고가 왜 버스의 운행에 중요한 요인이 돼야 되는지를 설명 못 하십니다. 그리고 줄기차게 우리 당내의 경선 후보가 될 수 있는 유승민 의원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부정적인 여론이 있는 것을 이용해서 이번 경선에 활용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에 대해서는 호의를, 안철수에 대해서도 호의를, 유승민에 대해서는 적개심을 보이는 분에게 대선 경선의 공정 관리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자, 아, 자, 갈등을 증폭시키는 것으로 이 인기를 얻게 된 것 아니냐, 이런 부분을 인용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사람 이름이 많이 등장합니까? 이 토론에.
결국 이십 대
비겁하게 한 학자의 글을 인용한다고 하실 것이 아니라 이준석이 혐오를 했다고 판단하시면은 진중권 교수에게 논리를 위탁하지 마시고 혐오 발언을 뭘 했는지 소개해 주십시오.
미래의 비전이 없는 부분은 어떻게 어, 해결해야 되는 것이냐를,
제 주도권 토론인 만큼 자꾸 두리뭉실하게 답하시니까 제가 끊겠는데요. 혐오를 했으나 혐오 발언은 없다는 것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제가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했던 그렇게 하면은 비읍시읍 되는 거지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저는 그것이 문제가 될 만한 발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안철수 대표가 저에게 공적인 관계에서 잘못했던 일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 자리에 끌어들이는 것 자체가 이 지금 전당대회 토론에서 해야 될 일인지 모르겠고요.
아니 이십 대 남자의 분노를 극단적인 페미니즘과 연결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나경원 후보보다 여성에서도 지지율이 높다, 높다는 여론조사가 많다는 것을 상기해 드리고요.
제가 이공삼공을 백인 하층 노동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어제?
뭐라고 답변 드릴까요? 본인이 하신 말씀 중에 보면은 트럼프이즘에 저를 비교하면서 그것도 또 진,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또 진중권 교수 때문이라고 하시겠지만은 트럼프이즘을 설명하면서 백인 하층 노동자들에게 접근하셨다고, 이게 지금 주도권 토론 아닙니다.
이야기했습니까, 아닙니까? 자, 제가,
제 답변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피즘에 가깝다고 말씀하시면서 백인 하층 노동자를 근거로 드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연상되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제 이야기를 좀 하게 해주십시오.
오해가는 표현을 쓰셨으면 그에 대해서 정정하시고 유감 표명을 하시는 게 옳다고 봅니다.